때도
딱딱해. 어? 어?
오! 가로로 딱.
와, 깨져.
금이 간다. 우와.
오!
오! 와!
이 물은 먹을 필요가 없는 거야.
오!
자, 요렇게 솜사탕이 되는 거야.
맞아.
대박. 맛있네.
우와.
진짜 신기한 맛. 약간 스펀지 먹는 것 같은데?
스펀지 먹는 것 같은데?
근데 스펀지가 녹아서 없어져.
피지컬 팀의 생존지는 바다 위에 떠있는 선착장입니다.
우리 집은 있다.
오, 도구가 뭐 있어, 있어.
오, 뜰채, 정글도, 도끼, 천막.
화염도 있네요.
무인도 생존에 필요한 기본 물품은 모든 팀에게 동일하게 지급됩니다.
일단은 저희가 생존하려면 건강 챙기면서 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오, 좋다.
이렇게 계속 먹어줘야 돼, 이런 거는.
천장 안 만들어도 되니까.
네, 천장
아니, 일단 천장은 안 만들어도 되지.
형. 우와, 개 겁나 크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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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대박. 야, 개 겁나 커, 형.
어디, 어디요?
개, 나 뭔가 했어. 저기, 이거 봐봐, 이거. 이거 봐봐, 일로 와서 봐봐. 다 개야. 엄청 커. 야, 이만해. 이거 봐, 여기서 봐봐요.
보여, 보여, 보여.
형. 조심해. 우와.
와, 진짜 크다.
겁나 크다. 야, 근데 아까 나 깜짝 놀랐어. 내려가, 그냥 내려가. 저 오른쪽에 있네, 오른쪽에 있네. 있다. 됐어. 됐다, 됐다, 됐다. 털어, 털어. 됐다, 잡았다, 잡았다. 됐다, 됐다, 됐다. 와! 아, 발로 밀어, 발로 밀어. 그렇지.
우와.
우와, 우와, 겁나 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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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와, 우와, 겁나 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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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와, 크다, 크다, 크다.
빠질 것 같아요.
야, 이거 겁나 커.
우와.
우와, 얘 들어온다. 뭐야, 뭐야, 이거 봐. 야, 이게 뭐 먹어도 되는 거야?
우와, 진짜 커.
봐봐. 야, 이거 근데 먹어도 되는 거겠지? 이야, 됐다. 우와. 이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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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다, 우와. 우와, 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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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다. 어, 문다, 문다, 무는 거 봐, 이거 봐, 이거. 우와, 무는 거 봐. 우와, 이거.
잘 잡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이건 좀 너무 안.
와! 대박! 와! 와! 아! 대박이다! 어! 이쪽에도 한번 볼게. 100마리 잡을 것 같아. 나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내려갔는데 갑자기 확 하더라고.
야, 줘봐, 그거 줘. 빨리, 야, 그거 줘.
물속에 겁나 많다. 그거 길어져요. 됐어?
조심해. 필요해.
과일.
오케이, 오케이. 하나 득템.
코코넛 밀크. 잠깐만.
주세요. 오, 이거 묵직하다.
확실히 무게감이 있다. 꽉 찼다는 거지, 이게.
그치.
그죠?
코코넛이.
그리고 돌아다니다가 이런 거 있으면은 무조건 주워와.
네.
야, 이것도 무겁네, 코코넛.
그죠?
물이 들은 거는. 응.
그치.
아, 우리 집은 꽤 떨어져 있네, 이게.
어.
1, 2번이라.
그래야 좋지.
가까이 붙어 있으면 또 <laughs> 형님한테 계속 또 괴롭혀줘, 또 우리 형님 또. 괴롭힘 당하지.
바닷소리 좀 들리지? 안 봐도 그냥 저기, 어?
와, 기가 막히다.
야!
기가 막혀.
Ocean view네, ocean view. 오! 아, 물소리 난다, 물소리 난다.
야, 기가 막힌 자리 봤잖아, 딱.
아, 바다, 바다, 바다. 왠지 엄청 뭐가 많을 것 같아.
그래, 봤잖아. 끝났어, 끝났어.
아, 됐다, 됐다.
어? 끝났어.
10여 년 전엔 많은 인파가 몰렸을 해변인데 지금은 파도에 쓸려온 잔해물들과 낡고 부서져 초라하게 서 있는 정자뿐이네요.
저는 뭔가 뻥 뚫리고 바람을 바로 맞을 수 있는, 그래야 모기가 없거든.
자, 집에 입성합니다.
오케이. 우리 집.
집은 이렇게 후졌지만, 어, 상관없어.
아, 우리 집? 우리 집?
어.
우리 집.
아유.
이제 바다 좀 나가서 구경 좀 해봐야지.
아, 형, 땔감은 뭐 흘러 넘치네, 여기는.
진짜 흘러넘친다.
그렇습니다. 해변엔 파도에 떠밀려온 나무들이 가득하고 폐 리조트였던 만큼 곳곳에 버려지고 방치된 여러 도구들이 있죠. 이런 것들을 재활용해 생존지를 구축하고 자급자족 생존을 이어나가야 합니다.
좋다, 좋다. 아, 좋다.
와, 최고다, 최고다, 최고다.
아, 좋다.
야야, 이거 주워와, 주워와.
와, 야, 아이템.
야. 누가 침대를 갖다 놨네?
기가 막히네.
그래서 한쪽만 보고 결정을 하지 말고 싹 돌아보고
좋아요.
아, 전체적으로 한번 보고.
어떤 걸 이용해서 짓는 게 더 효과적으로 빠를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가시죠.
탐사가 중요한 거지. 자, 마실.
쓸 게 많아서 집도 금방 짓겠다.
그치.
야, 저런데 뭐 뒤지면 막 있을 것 같은데?
어, 저기도 가운데 뭐가 있네요.
응.
어, 저기 좋다.
기가 막힘쓰지. 그래갖고 이런 해가에서 자는 게 더 사실 찝찝하거든.
네. 그죠?
그러니까 쓸 수 있는 것들을 골라서 가져가는 거야.
형, 합판 이거 오른쪽 바로 있는데요?
응. 예. 그래갖고 계속 돌아다닌 거예요. 주우러 뭔가.
뭐야 저거? 어? 뭐야 이거? 칼을 가져왔어야 됐네.
봐봐, 눕혀.
그래?
이쪽으로 좀 빼.
오.
침대? 응.
형, 여기 아까 합판 실어서 가면 될 것 같은데요?
놔봐, 놔봐.
형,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게 이거네.
수레, 수레.
아니, 이거 꽂으면 되네. 그죠?
야야, 잠깐만, 이거 안 돌아가.
그것도 한쪽이 안 들어.
일단 한번 꽂아볼까?
굴러가면 끝나는. 아, 저 꽂는 거네.
예. 이거 돌아간다.
얘가 녹슬어갖고.
이거 뭐, 저. 땡겨볼까요? 간다, 간다, 간다. 편해요.
그래. 가자.
일단 놔두고.
작은 리조트 하나 져버리게.
<laughs> 이쪽으로 갈게, 제가. 오.
주울 거 있으면 다 주우면 돼.
야, 저런데 뭐 뒤지면 막 있을 것 같은데? 여기다가 내가. 이런 것도 이제 어디다 쓸지 모르니까. 야, 이것도 어디다 쓸지 모르겠다. 이런 것도 분명히 아마 쓰임새가 있을 거야.
역시 김병만 팀장의 수제자들답게 생존력이 한층 업그레이드 되었네요.
이거 위에다 실자. 오, 좋아. 자, 이거를 실어서 가는 거지.
나이스.
그다 불을 먼저 가서 피우자. 이렇게 단단한 나무를 찾아.
오, 날카로워. 내리쳐서.
<laughs> 야, 너무 편하다.
와, 야.
야, 이건 뭐 공장 돌려도 되겠다.
응, 이렇게 해서 딱 눌러봐봐. 앉아 있어 봐봐. 얘를 거기를 딱 끈으로 묶어줘 버리면 고정이 되지?
아, <laughs>
그러면서
와우.
땡겨진다.
아, 오케이.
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원주민들이 이렇게 까는 거야. 갖고 이걸 땔감으로 쓰고 까는 거지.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어디서 오셨어요?
네.
아니, 여기 또 모델하우스 있다고 그래서.
아, 저희
아니, 모델하우스 없습니다.
네.
저 관뒀어요.
이거 뭐야? 수레도 만들었어? 아니, 이것도 주웠어요?
아,
원래 다 있어요. 다 돼요. 다 돼. 다 돼.
이것도 먹어요. 이건 과육을 먹는 거야.
맞아.
그래서
오.
네, 잡아줘야 돼.
오. 대박. 오. 대박.
저게 까는 거야.
그 뾰족한 게 있어야 돼요.
가끔 궁금한 거, 형 진짜 우리나라 여권 맞아요? <laughs>
이게 원주민 방식.
아.
그래서 얘네들은 털어보면은
아, 이제 우리가 좀 많이 아는
마트에 가면 파는 거.
예, 깰 때도 깰 때도
아, 이게 마트에 가면 파는 거구나.
딱딱해. 어? 어?
오! 가로로 딱.
어?
와, 깨져.
금이 간다. 우와.
오! 오!
오!
와.
이 물은 먹을 필요가 없는 거야.
우와! 우와!
오!
자, 요렇게 솜사탕이 되는 거야.
맞아.
대박.
아.
와.
얘가 싹이 트면은 솜사탕이 되는데 여기에 워터가, 코코넛 워터가 꽉 차 있고 여기에 막이 없으면은 영양분이 다 그 워터에 있는 거고 이 영양분이 여기로 가 있는 거야.
우와. 너무 맛있겠다.
신기하다.
응.
저런 걸 먹는 거예요?
이거를 먹으면은 약간 밀키한 그런 코코넛 향이 나면서.
오. 오, 이거는 근데 그
약간 스펀지 같아.
응.
안에 그 물이 많이 없네요.
물 많아요.
응. 이게 수분이 있어.
물 대박.
응.
맛있네.
응.
우와.
응.
진짜 신기한 맛.
응.
약간 스펀지 먹는 것 같은데?
식감도 약간.
스펀지 먹는 것처럼.
스펀지 먹는 것 같은데?
응.
근데 스펀지가 녹아서 없어져. 응. 지금 그 부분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것도 먹을 수 있는 거고.
아,
아이고.
이것도.
너무 신기하네. 이게 안에 게 이렇게 있었네.
와, 진짜 안에 건 처음 먹어봤어.
진짜로.
겉에 거는 먹어봐. 못 먹어.
껍질을 이렇게 해서 껍질까지도 먹어도 되고 안에 있는
그거 거기.
맛있어?
그 파는 코코넛
이게 굉장히 이걸 짜면 코코넛 밀크 맛이 나는 거야.
그거 그 맛이야.
요거.
코코넛 과자 있잖아요.
그 코코넛 청크 그 맛이야.
응.
응. 우와.
자꾸 요걸 모아서 짜면은 점심 안 먹어도 돼.
아.
아, 진짜 고소하다.
위에도 좋아.
야, 맛있다. 진짜 땅콩 같다, 맛이.
응?
응. 요렇게 해서 주워다가 그렇게 해서 해보면 돼.
저희 하나만.
응.
많아, 우리 주변에. 엄청 많아.
그 주변에 더 많아. 거기서 주워온 거야.
맞아.
이거보다 덜 익은 것도 먹을 수 있어.
응.
아, 너무 맛있다.
여기 앞에 피우실 거죠? 파이어 스틱.
파이어 스틱. 이걸 세게 하면 불꽃이 일어나.
살살.
응. 인내심을 가지고 최대한 모아줘.
불쏘시개 만드시지.
응. 그치? 자, 이걸 탈탈 털어서 모아줘.
한 방에 끝내. 숯 아까 갖고 온 거, 숯 했던 거.
했던 거.
요렇게를 딱 해.
오, 감싸고.
잡아봐. 요렇게 딱 잡고 있어. 너가 딱 잡고 있어. 동준이가 여기다가 점화를 시키는 거야.
네.
여기다 한번 착 점화를 시켜, 그냥.
그렇지, 그렇지. 오, 좋아.
됐어.
와.
올려놓으라고? 이렇게?
네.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좌욕 제대로 해, 좌욕.